엘피엘 엘엔지 소속의 도인비 선수가 개인 방송 중 LCK 스프링 우승팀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십삼 연승 행진 중인 T1의 모습을 본 후 올해 T1은 너무 강하다며 스프링 우승은 반드시 T1이 백 퍼센트 확률로 할 것 같다고 말하였는데요. 젠지전을 본 소감에 대해서는 룰러가 없긴 했지만 사실 경기력을 보면 다들 알 수 있다며 모든 라인이 캐리 가능한 것을 우승 이유로도 꼽았습니다. 예전 방송에서는 시청자 중 한 명이 소속팀인 엘엔지와 T1의 경기 시 승리팀에 대해서도 물었었는데요. 해당 물음에 대해서는 같은 리그가 아니라 붙일 기회가 없다며 국제대회를 기다려야 한다. 부두술 유도하지 말라며 유쾌하게 답변했습니다. 도인비 선수는 펠레의 저주처럼 언급하는 것마다 반대로 되어 부두술사라는 별명이 붙었는데요. 최근 언급이 영향이 미치지 않을까 T1 팬들에게는 걱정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악의는 없듯 제우스의 개인 방송을 시청하며 왜 이렇게 잘하냐고 연신 극찬도 이어갔는데요. 현재 도인비가 속한 엘엔지는 오 위로 리그 초반의 무패행진 포스만큼은 경기력이 나오고 있지 않지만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어 T1과 국제대회에서 만나는 날이 오게 되면 좋겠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